반갑습니다. 보일러를 맡게 된 김진영입니다. 자, 이번 강의는 첫 강의로서 교재 3페이지에 제1장 열 및 증기열역학 여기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요 부분이 우리 보일러 시험에 있어서는 가장 어려운 부분부터 보면은 두 번째로 어려운 부분입니다. 요 부분이, 그러니까 요 부분에 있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강의에 그냥 몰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그러면 열역학의 기초 해가지고 먼저 섭씨온도, 화씨온도 이렇게 시작되는데요. 자, 첫 번째 보시면 섭씨온도라고 되어 있죠. 섭씨온도, 우리가 그냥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그냥 일반적인 온도를 나타내죠. 섭씨온도. 그래서 섭씨온도를 보면은 좀 쉽게 봤을 때 우리가 흔히 보는 물의 어는 점, 어는 점은 빙점이라고 하죠. 물의 빙점, 거기 책에 있어요. 물의 빙점을 0도씨로 보고 물의 끓는 점, 물의 비점을 나타내죠. 비점, 물의 비점을 100도씨로 봤을 때 요 0도씨와 100도씨를 이렇게 1도, 1도, 3도, 4도 이렇게 식으로 어떻게 100등분 해놨다는 거죠. 100등분. 100등분 해놓은 것이 섭씨 온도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 그 밑에 보시면 화씨 온도라고 있는데요. 자, 화씨 온도 보면은 요건 물의 빙점이 32도 화씨가 되고 물의 비점, 끓는 점을 나타내죠. 물의 비점이 끓는 점을 212도 화씨로 봤을 때 요거는 32도가 0도고 비점 212도가 100도이기 때문에 요거는 100등분이 아니죠. 그래서 요거는 180등분을 해놓은 거예요. 180등분. 그러니까 그림으로 봤을 때 이렇게 여기가 섭씨 온도고 요쪽이 화씨 온도다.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물의 어는 점, 빙점을 비교했을 때 빙점은 0도씨가 되고 요쪽 화씨 온도로 봤을 때는 32도 화씨가 되고 이 끓는 점을 비교했을 때 끓는 점은 B점이 되죠. B점을 비교했을 때는 도씨, 섭씨 온도계에서는 100도씨에 끓고 화씨 온도에서는 212도 화씨에 끓는다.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섭씨 0도가 화씨 0도가 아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걸 계산을 하다 보면은 두 곳의 온도가 서로 같아지는 점이 있어요. 섭씨 몇 도와 화씨 몇 도 그 숫자가 서로 같아지는 게 마이너스 40도, 영하 40도일 때 그때는 섭씨 온도나 화씨 온도나 서로 같게 된다라는 것. 자, 그럼 거기 섭씨 온도 0, 물의 빙점을 0도씨, 비점을 100도, 뭐 100등분했다. 요런 데 줄을 거셔서 확인을 하시고요. 다음 화씨 온도도 물의 빙점 32도, 비점 212도, 이곳을 180등분을 했다라는 거 보시고, 요 두 개를 비교했을 때 그러면 어느 게 더 정확하느냐. 온도차를 비교했을 때 얘는 100등분이고 얘는 180등분이니까 화씨가 섭씨보다 약 180등분이면 100등분이니까 얼마예요? 1.8배 정도 더 어떻다? 정확하다라는 거죠, 온도가. 자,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섭씨, 화씨 관계식 해가지고 섭씨 몇 도일 때 화씨가 몇 도인가 그것을 계산하는 건데, 뭐 빙점과 비점을 계산하기는 쉽죠. 그냥 100, 100이고 뭐 212, 0도면 32 이런 거 계산하기는 쉬운데, 요 중간 되는 지점에 예를 들어서 뭐 섭씨 뭐 50도면은 화씨 몇 도인가 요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그것은 그냥 암산이나 이런 걸로 힘들기 때문에 식으로 풀어봐야 되는데, 식은 보면 거의 두 가지가 있죠. 섭씨를 화씨로 바꾸는 식과 화씨를 섭씨로 바꾸는 식이 있는데, 화씨를 섭씨로 바꾸는 식 한번 봅니다. 그래서 화씨를 섭씨로 바꾸는, 섭씨를 화씨로 바꾸는 식 봅니다. 자, 보면은 화씨는 외우기 쉽게 9씨, 9씨보다 얼마가 많다? 32살이 많다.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화씨는 9씨보다 32살이 많다 하고 빼먹지 말아야 할 것이 여기다 5를 써줘야 된다라는 거. 그래서 화씨는 9씨보다 32살이 많다. 이런 식으로 외워주셔야 되고, 예를 들어서 섭씨 0도다. 그러면 여기다 0 대입하면 여기 0이 되겠죠. 그러면 화씨가 32도가 되고, 여기다 50을 집어넣어요. 만약에 섭씨 50도일 때 화씨가 얼마인가? 여기 섭씨 50도일 때 화씨는 몇 도인가 봐요.